홍이
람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홍이 커플입니다.
람이
저희가 이제 망원시장에 왔는데 지난번에 그 온누리 상품권 탔잖아요.
오빠가 노래자랑에서 상품권 받았어요.
어, 이 망원시장에서 이 만 원으로 뭘 먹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이곳에 왔습니다. 예! 자, 일단 먼저 하나 받으세요. 저도 하나 받고 과연 이 만 원으로 어떤 것을 먹을지 선택은 아람씨 마음대로 저 마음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만원의 행복.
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 온다.
이번에는 이십 년 전통 망원 수제 고로케집을 찾았습니다. 맛이 어떨지 궁금하죠? 우와, 가격이 너무 착해요. 고로케 비주얼이 장난 아니죠? 그런데 도너츠 가격이 하나에 오백 원인데 세 개 사면 천 원이래요. 드디어 제 차례예요. <laughs>
하나.
야채 고로케 하나랑 찹쌀 도너츠 세 개 샀어요. 그럼 일단 도너츠부터 먹어볼게요. 저 입 엄청 크죠? 소리 들으셨죠? 고로케 소리. 아, 심쿵. 이번에는 고향집 칼국수에 갔는데 가격이 이천오백 원이래요. 완전 싸죠? 대신 식대는 선불입니다. 그럼 저도 칼국수 맛 한번 볼게요. 맛도 좋고 양도 푸짐하고 정말 가성비 갑이네요. 근데 계란은 어딨지? 아, 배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겠어요.
호떡은 역시 뒷골목에서 먹어야 맛있죠. 아, 벌써 이천오백 원 썼네. 근데 저 씨씨티비에 촬영당하고 있었어요. 이번에는 닭곰탕을 선택! 닭고기살이 다 발라져 나와서 먹기 편하게 되어 있더라고요. 그러면 먼저 국물 맛부터. 이야, 좋구만. 그런데 조금 싱거운 것 같아서 소금을 좀 넣었습니다. 이제야 간이 맞더라고요. 자, 그럼 고기도 먹어야겠쥬? 이번에는 마법의 양념장을 넣어서 한번 먹어볼까 해요. 자, 과연 맛은 어떨지? 그래, 이 맛이야! 자, 본격적으로 밥을 말아서 먹어야겠지요? 와, 맛있겠다. 잘 먹지요, 저. 아우, 너무 잘 먹어. 아우, 잘 먹는다. 저도 어느새 배가 차더라고요. 닭곰탕 오천 원에 호떡 천오백 원, 앙꼬빵 천 원, 칠천오백 원 썼네요. 저는 이천오백 원 남았습니다.